자, 케이사인은 지난주 금요일 분석해드린 종목이네요. 자, 케이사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도 먼저 추세를 봤을 때 이제 하락 박스가 진행 중인 모습이네요. 금일 거래량 동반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추세 상단을 돌파하려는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데, 당일 발산에 대한 조정이 나와야 하기에 지금은 그냥 강한 파동이 들어왔구나 정도만 체크하시고 나오는 상황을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현 상황에서 매매 포지션을 잡아봤을 때 기회비용을 살리고자 하시는 분들은 추세가 명확하게 전환될 때까지 기다리시고, 어, 기간 투자가 가능하다 하시면 금일 캔들을 중심으로 눌러주는 영역에서 매수 타점을 잡는 게 좋겠습니다. 자, 기술적 타점으로는 천육백 원 정도 구간부터, 어, 일 차 관점 잡아가는 게 좋아 보이니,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월봉상 흐름 보면은 역사적 거래량으로 직전에 물량을 소화하고 나서 파동이 컸던 만큼 수렴도 길게 나오는 것인데, 이런 종목의 특징이 돌파가 나오고 나서 눌림 자리가 장기적 관점에서의 저점 자리가 될 가능성이 크니까 이 부분도 같이 참고하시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당시 장기 추세를 돌파하려는 만큼 매매 시나리오 잡아드렸는데 아직까지 명확한 돌파의 흐름이 나온 모습은 아니고 현재 추세 상단에 위치한 만큼 일부 매도의 시선을 가지면서 부담 안 되는 물량만 홀딩 포지션 유지하는 관점으로 보셔야겠습니다. 일단 큰 추세가 전환되지 않는다면은 결국 하락 박스 흐름 안에 주가가 갇혀있기 때문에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는 영역에서는 수익 대응해야 한다는 뜻이니까 어, 말씀드린 내용 참고하시면 되고, 눌러주면 또 매수 포인트로 볼 수 있는 구간이 나옵니다. 직전에 손절가가 천사백칠십 원 가격 라인이었다면, 어, 지금은 변곡에 잡혔던 천육백이십 원 가격으로 바뀌었다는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회비용을 살리고자 하신다면은 명확하게 돌파의 캔들이나 파동을 먼저 확인을 하시고 눌림 자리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가는 게 좋으니까 이 부분까지 같이 참고하시면 되고, 어, 나오는 상황에 따라서 다시 영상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피니트헬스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최근 거래량이 동반된 캔들이 연출되면서 직전 매물을 소화한 흐름을 나타냈죠. 그 이후 조정 흐름 안에서 현재 단기적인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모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큰 추세는 보면은 어떤가요? 자, 현재 하방 흐름에 갇혀있는 상황이죠. 따라서 기관 투자가 들어갈 수 있는 영역이고 추세 상단을 몸통으로 잡아주는 파동이나 캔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 안에서 주가가 움직일 확률이 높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현 상황에서 매매 시나리오를 잡아본다면 짧게 보는 분들은 오천백 원 가격 구간 손절 잡고 이탈 전까지 매수해 볼 수 있는 영역이고, 좀 더 들고 가겠다 하시면은 저점 높이는 추세 또는 거래량 들어왔던 캔들까지 열어두고 비중 조절한다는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큰 흐름은 하방을 그리고 있다 보니까 비중 매매보다는 소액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아 보이니 말씀드린 내용 참고하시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포스코스틸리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의 경우 먼저 추세를 보면 하방을 그리고 있다가 최근 거래량 동반된 파동으로 추세를 돌파한 모습이네요. 자, 그 이후 조정 파동 안에서 변곡에 실패하며 추가적인 하방을 열어둬야 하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일단 내려올 수 있는 영역이 많기 때문에 어 뭐 다음 변곡이 잡힌다면 그 캔들을 중심으로 손절가 짧게 매수 타점을 볼 수 있으나 현 상황상 분할 매수 영역을 크게 열어두고 보셔야겠습니다.
따라서 장기 하방 추세를 돌린 부분에 점수를 주고 비중 조절 통해서 평단 관리한다는 관점으로 보시면 되니까 리스크 관리에 포커스를 두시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서한도 분할 매수 영역이네요. 최근 파동으로 명확하게 장기 추세의 돌파가 나온 모습이죠. 이 나오는 파동을 이제 봤기 때문에 관심 가질 수 있는 영역으로 체크할 수 있는 거고, 그 안에서 리스크를 최소한 매매 시나리오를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현 상황에서 봤을 때 돌파 파동에 대한 조정 흐름 안에서 단기적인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만큼 천이백육십 원 가격 구간 손절 잡고 현재가와 손절폭이 짧은 메리트로 접근할 수 있고, 아니다, 나는 조금 더 들고 가는 포지션을 잡겠다 하시면은 추세 돌린 캔들의 시가 구간까지 열어두셔야 하는데 손절폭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비중 조절에 포커스를 두신 상황에서 현재 소액만 접근하셨다가 나오는 파동을 먹으시면 되고, 이탈이 나오면은 빠질 수 있는 영역에서 어, 비중을 넣는 포지션을 잡는 게 좋아 보이니까 참고하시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올인베스트먼트도 직전에 분석 영상 올려드린 종목이네요. 자, 다올인베스트먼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계속 하방을 그리다가 어, 이제 바닥을 잡으려는 움직임이네요. 자, 일단 거래량 터진 금일 캔들을 중심으로 한 어, 기준봉 매매 관점으로 접근하셔야 하는데, 어, 상승폭을 크게 가지고 간 상황인 만큼 어, 지금 접근하기에는 리스크가 많이 따르겠죠. 자, 그래서 우선 기술적 타점은 대략 이천삼백 원 구간에서 일 차 타점을 보는 게 좋아 보이기에 추후 눌러주는 영역이 올 때까지 관망하시면서 어, 종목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만약에 상한가로 마감을 한다면 어, 이어지는 시장에서 갭들 확률이 당연히 높아지는데 바로 위에 매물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 영역에서 밀릴 가능성이 따르고 일부 매도의 시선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점은 어, 현재 나오는 파동에 대한 조정의 흐름을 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정도 부분만 참고하시고 나오는 상황에 따라서 어, 다시 영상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월 사일 당시에 바닥을 잡으려는 움직임인 만큼 매매 시나리오 잡아드렸고, 매물 구간에서 저항받을 수 있기 때문에 물량 줄이는 가격 구간 언급드렸는데, 직전에 매물 피로감에 가격 기간 조정이 나왔고 현재 재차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나타내는 상황이네요. 일단 현 상황상 종가 여부가 어떻게 나오냐가 중요할 것으로 보이는데, 직접 매물 구간을 몸통으로 잡아주면서 마감한다면 추가적인 상승 여력의 가능성이 높아지고, 잡아주지 못한다면은 가격 기간 조정이 더 나올 텐데 오히려 매수 타점으로 볼 수 있는 영역이 나오기 때문에 이천육백팔십 원 손절 잡고 평단을 손절가와 가깝게 맞춘다는 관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말씀드린 내용 참고하시면서 종목 보시면 되고, 추후 매물 구간 삼천삼백칠십오 원 가격 구간을 몸통으로 잡아준 이후에 눌러줄 때 신규 타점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같이 참고하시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이엠아이도 며칠 전에 분석해드린 종목이네요. 자, 제이엠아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추세를 보면 가격 조정 이후에 현재 기간 수렴이 진행 중인 상황인데, 자, 수렴에 돌파가 나올 수 있는 영역에 주가가 위치한 모습입니다. 자, 현재 단기적인 매물 구간 돌파가 나오면서 수렴 상단 돌파 기대감이 따를 수 있는 만큼 일 차 매수 영역으로 볼 수 있고, 어, 맞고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저점 높이는 추세로 손절 라인을 잡든 천육십 원 구간을 손절 라인으로 잡든 어, 분할 매수 영역을 이탈 전까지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거래량이 크게 실리지 않아서, 어, 다소 아쉬운 모습이기 때문에 소액으로 접근하는 게 좋아 보이고, 거래량이 실리면서 추세를 확실하게 잡아주는 흐름이 보인다면 그때 이제 관심 가질 영역이다 라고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어, 매도 구간은 바로 직전 위에 매물이 있기 때문에 저항받을 가능성이 어, 따르겠습니다. 따라서 물량 줄이는 가격 구간 확인하시면서 어, 종목 보시면 되고, 어, 수렴 상단에서 맞고 돌파에 성공하지 못한다면 기간 수렴이 더욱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필히 손절 대응하는 방향성 잡거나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확실하게 뚫어주는 흐름부터 체크하자, 이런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십일월 십육일경에 단기적인 매물 구간 돌파가 나오면서 기간 수렴 돌파가 나올 수 있는 영역에 위치해 있고 매수 타점으로 가져가 볼 수 있는 영역 말씀드렸는데, 현재 오름폭을 확대하면서 저항 구간에 주가가 위치한 모습입니다. 자, 중요 가격을 봤을 때 천이백오십 원 정도로 보이는데, 현재 단기적으로 이격이 벌어지기도 했고 저점 높이는 추세까지 빠질 수 있는 영역도 많기 때문에 단기 포지션으로 접근한 분들에게는 일부 물량 줄이면서 대응해 볼 수 있는 가격 라인이 되겠습니다. 다만 추후에 다시금 잡아주면서 돌파가 나올 때 눌림, 기술적 타점이 나올 수 있으니 이 부분도 같이 참고하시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